예, 이번 시간은 이제 시편 백십 편 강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오십 페이지 시편 백십 편 이제 해서 다시 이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예, 주제는 여호와께서 보내신 권능의 규, 권능의 규. 결국 여호와께서 보내신 권능의 규라는 것은 여호와의 영입니다. 모든 영혼은 여호와께 속했다 그래서 여호와. 그러니까 우리의 영의 빈집에 있는 우리의 영에 오신 여호와의 영은, 우리가 여호와의 영이 오시라고 부를 때 오시는 그 여호와의 영은 권능의 규다. 권능의 규. 즉 권세와 능력의 핵심이다. 알겠죠? 그러니까 영혼이 살아야 영의 여호와의 영이 와야, 아, 여호와의 영이 다스려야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사 절입니까? 사 절, 예, 사 절을 읽겠습니다. 십 장 사 절을, 십 절 사 절에 보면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그래서 여호와는, 그러니까 이 맹세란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뜻이죠. 맹세를 거슬러 올라가면 이게 이삭이 나옵니다. 이삭. 이삭의 신앙은 맹세 신앙입니다. 아브라함 신앙은 믿음의 언약의 신앙이고, 야곱은 맹세의 신앙, 이삭은 맹세의 신앙이고, 바로 이 야곱은 언약의 신앙입니다. 지금 영, 영, 영의 신앙, 영혼의 신앙입니다. 예. 자, 다른 것이죠. 이제 이, 이, 그래서 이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이 절 삼 절처럼, 이 절 삼 절처럼 반드시 된다. 이 절 삼 절이 뭡니까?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보내시리니. 그렇다. 권능의 규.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와여 내 영혼을 살려달라 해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악을 미워하면서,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옛뱀을 미워하면서 우리가 여호와여 내 심령에 오세요. 또 다른 말로 여호와여 내 영혼을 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자기가 계신 그 시온 보좌, 시온성 보좌, 하나님 계신 그 나라 말이에요. 거기서 직접 거기서 하나님의 영을, 자신의 영의 일부, 그걸 은총이죠. 자신의 영의 일부를 우리에게 보내준다. 그 말이에요. 음? 그게 권능의 규. 그 영이 권세와 능력을 갖고 있다. 알겠죠? 그러니까 모든 영은, 모든 능력은 우리의 영에서 나온다. 영. 영에서. 왜? 여호와의 영이기 때문에 그렇다. 알겠죠? 내 영혼이 아니고 그 영혼의 소속이 내 소속이 아니고 내 안에 담겨져 있지만 내 소속이 아니고 여호와의 시온에 계신 여호와의 보좌에서 온 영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 그게 굉장히 큰 능력을 발휘한다 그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능력이 거기서 나옴을 기억해야 돼. 우리 영혼이 항상 강건하도록 보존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이 말씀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언제라도 이 말씀은 효력이 있다. 효력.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응? 다윗 시대나 예수님 시대나 제자 시대나 오늘 이 시대까지 이 말씀에 의지해서, 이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가 여호와를 초청할 때에 자기의 영에 여호와 하나님을 잘못을 깨닫고 떠났음을, 죽었음을, 영혼이 죽었음을 깨닫고 다시 영혼을 살려달라고 여호와 영을 다시 우리가 간절히 찾을 때에, 잠언 말씀처럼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그랬다. 간절히 찾을 때에 우리의 영에 뭐요?
아멘.
다시 오신다. 이게 변치 않는다. 효력이 지금도 있다. 지금도 있다. 영원히 변치 않는다는 거예요. 뒤에 보면 이 백십일 편에도 계속 그걸 말하고 있어요. 계속이요. 이 백십일 편 구 절에 보면 이렇게 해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웠으니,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웠다. 안 변한다니까, 안 변한다니까. 지금이나 그때나, 아이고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지금 막 아브라함 언약 말하고 막 지금 뭐 야곱의 언약 말하고 다윗의 언약 그렇게 말합니까? 아니지, 똑같아. 똑같다니까. 그때 그때 사람들도 지금처럼 안 했으면 안 되는 거고, 우리도 그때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처럼 그때처럼 여호와를 신뢰 안 하면 하나님이 안 온다니까.
주여.
아이고 지금은 좀 더 봐주지. 아니라니까. 똑같다니까, 똑같다니까. 똑같은 시대에 산다 하는 걸 알아요. 영은 똑같다는 걸 알아요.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이 해야 된다는 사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르시기를, 말씀하시기를, 이 말씀은 멜기세덱에서 이를 따라. 그러니까 이 말씀은 근본적으로 이제 쭉 올라가면, 쭉 올라가면 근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지만 동시에 뭐요? 하나님의 영이 심령에 와서 영혼이 산 자, 즉 하나님의 영이 있어 아들이 된 자에게 하는 말씀이다. 그 말이에요. 알겠어요? 한마디로 영혼 살리는 사람의 말씀이다. 알겠죠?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 말이에요. 멜기세덱이 가장 첫 제사장이죠. 첫 제사장. 네? 멜기세덱이. 근데 이 사람은요, 당신은 제사장이 없어. 제사장이 없다니까. 제사장이 없는데 갑자기 제사장이 나타나가지고 아브라함의 십일조를 받아갔어. 당신은 제사장이 없는 시대라니까. 아브라함이 제일 먼저 믿었는데 무슨 제사장이 있어. 그러니까 여기에 나타난 제사장은 우리가 무슨 제사장? 영적 제사장이다. 영적 제사장.
아멘.
네? 하나님이 특별히 보내신 영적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그 제사장이 영원히 산 자, 즉 하나님의 영이 신령이 임한 사람을 멜기세덱으로 이어지는 제사장, 그 수행자란 뜻이다. 알겠죠? 그러니까 그 영이 멜기세덱이 영적인 제사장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잘 기억해야 돼. 여기 아주 재밌는 말이 있어. 우리가 영원히 살면 우리의 소속은 뭐냐?
음.
바로 이 멜기세덱을 이어가는 제사장이다.
아멘.
제가 그랬잖아. 그 당시는 우리가 제사장이 없었다니까. 제사장이 없다니까. 응? 제사장이 없는 시대에 제사장이 갑자기 나타났으니 그게 뭐요? 그러니까 그것이 예루살렘 그러니까 아브라함 눈에만 보였지 다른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 제사장이라니까. 다른 사람 눈에. 그리고 오늘날 영원히 산 사람이 제사장인데 다른 사람 눈에는 안 보인다니까.
음.
속이, 속에 하나님 영이 와 있는데 바깥 다른 사람은 모르지.
음.
자기만 아는 거예요. 자기만.
아멘.
그 말이야. 자기만 안다니까. 그러니까 멜기세덱 반차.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온 적도 없고 간 적도 없다 그래. 당신은 제사장이 설 수가 없다니까. 그런데 있었다는 것은 뭐예요? 영적 제사장이었다. 영적 제사장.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영혼이 산 사람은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이어서 영적인 제사장이다. 영적인.
아멘.
다윗은 실제로 영적 제사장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모세도 마찬가지. 실제적인 대제사장은 아론의, 모세의 자기 형인 아론이었지만 실제적인 영적인 제사장은 누구? 모세였다. <laughs> 그리고 하나님이 아론보다 모세를 뭐요? 위에 두었다.
아멘.
이 땅에 어떤 제사장보다도 영원히 산 제사장은 아주 높다. 어떤 목사보다 높다. 하나님 보실 때.
음.
영적 제사장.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여기 뒤에 밑에 영원한 제사장, 한마디로 뭐요? 셀라. 영원토록 여호와를 찬양하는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는 제사장. 이 땅에서부터 영원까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영원히 살아난 사람들은 그 영원히 살아난 그날부터 영원까지 영적 제사장이야. 알겠어요? 여호와를 영원토록 찬송하는, 응? 영원토록 찬송하는 그 영원토록 영원토록 찬양하는 그 제사장의 반열에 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계시록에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말하는 게 똑같이 말한다. 여기 계시록에 보면 왕 같은 제사장 그런다.
아멘.
같은 말이잖아. 맥락이 보세요. 왕 같은 제사장, 여기는 멜기세덱에 따라 영원한 제사장.
아멘.
제사장은 똑같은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또 다른 말로 왕 같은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간다 그랬어요. 다 똑같은 말이야.
비밀이 잘 말씀을 잘 묵상해 본 사람은 아는 거야. 아, 여기 말은 좀 달라지지만 그분이 그분이고 그분이 그분이고 그분이 그분이 <laughs> 이제 나오는 거지. 그분이 그분이고 그분이 그분이 그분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오는 그 제사장이 바로 다윗 같은 영혼이 산 사람이고, 오늘날 영혼이 산 사람은 멜기세덱의 제사장이고 영적 제사장이고, 그리고 그 제사장은 성경에서 계시록에서 말하는 왕 같은 제사장이고, 다시 말하면 계시록 이십일 장에 왕의 영광을 가지고 하늘나라 들어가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 말이 틀리는 것 같지만 끝은 다 이어서 가는 거야. 끝이 같다고, 끝이. 여기는 멜기세덱 제사장이잖아. 영원한 반차를 따른 영원한 제사장이잖아. 그게는 왕 같은 제사장, 그리고 제사장으로 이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또 그게, 그게 뭡니까? 뒤에는 왕의 영광을 가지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 했잖아. 영광이란 말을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왕이란 말을 또 이어서 가는 거예요. 다 똑같은 거예요. 말이 다르지만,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말하면 영원한 멜기세덱 같은 영원한 제사, 음? 영원한 제사. 그 다음에 뭐요? 그 다음에 왕 같은 제사, 왕의 영광을 가지고 들어가는 사람, 영원히 왕같이 되어서 들어가는 사람. 다 똑같은 말이야. 한몫 다 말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 거기에 상황에 맞게 말을 다르게 할 뿐이야. 다만 영원히 산 사람은 영원한 대제사장도 되고 왕 같은 제사장도 되고 왕의 영광을 가지고 하늘나라에 들어가. 응? 그 여러분이 알아서 해. 그거는 나는 다 알고 있어. 내가 갈 곳을 알고 있어.
아멘.
그 여러분들이 복은 침노하는 자가 얻는다고 잘 기억해요.
아멘.
내 말을 누누이 잘 들어.
아멘.
침노하는 자가 얻는다니까.
아멘.
그러니까 지금 버릴 거는 벗고 버릴 거 버리고 취할 거는 취해야 여러분들이 얻지.
아멘. 아멘.
옛날같이 이 집 붙어 있으면 죽도 밥도 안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절 넘어갑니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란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요. 예수님을 말합니다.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그의 노하시는 날에. 이제 이게 이제 뭘 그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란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는 내 안에 계신 아버지가 계시다 하셨는데, 그 아버지가 오른쪽에 계시는 분인데, 그 아버지가 노하시는 날에, 노하시는 날에, 네? 그 아버지가 노하시는 날에.
이 말씀은 사람의 육신이 실체가 중심이 아니라 속에 있는 아버지 여호와가 영혼이 본체라는 뜻이다. 알겠죠? 본체. 본체. 본체에서 실질적인 능력이 나온다는 뜻으로 예수님도 늘 아버지의 뜻이다. 아버지의 뜻이다. 자신 안에는 이게 아버지의 뜻이다. 아버지의 뜻이다. 그렇게 말씀했다고. 그러니까 사람도 영혼이 살면 육신 중심이 아니라 뭐요? 영혼에서 능력이 나온다. 영혼에서. 사람이 영혼이 안 살았으니까 자치 육신의 능력으로 살아가지. 영혼이 산 사람은 영혼에서 능력이 나온다. 영혼에서. 영혼이 곧 뭐요? 아버지다. 영혼에서 능력이 나와서 내 육신을 괴롭히는 자를 뭐요? 멸한다. 멸한다. 그리고 육신만 갖고 있는 사람은 사람을 죽이면 큰 죄악이야. 그러나 영혼이 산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뭐라고? 저 사람을 제거해달라고 기도할 특권이 있는 거야. 네. 영의 하나님께 기도하는 영의 하나님. 왜? 주인이 영의 하나님이 지키신 사람의 주인이야. 영의 하나님이 죽이라고 하면 죽여도 되지만 예수님도 함부로 사람을 안 죽였어요. 왜? 주인이 영의 아버지야. 예, 영혼의 주인이 완전한 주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가 그를 다스린다 그렇게 했다고. 알겠어요? 그러니까 영혼이 산 사람은 영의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야. 저 인간을 정리해달라고. 그리고 그 부분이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건 여호와 하나님이 정하는 거야. 음, 그리고 다만 육신은 영혼이 강건하도록 일하도록 즐겁게 순종해야 한다. 또 맞나? 영혼에서 힘과 능력이 나오는데 다만 뭐예요? 육체가 영혼이 즐겁게 일하도록 강건하도록 왜 된다? 도와줘야 된다. 도와줘야 된다. 이것이 여호와를 돕는 것이고 여호와의 뜻이다. 알겠어요? 내가 영혼이 강건하도록 영혼이 영에서 능력이 나와서 일을 해야 되니까 영혼이 잘 되도록 여호와를 도와주고 영혼을 도와주고 영혼이 강건하도록 협조하는 게 뭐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여호와의 뜻이라니까. 사람 그걸 알아야 돼. 사람들은 내가 막 육신이 막 열심히 일하고 막 육신이 뭐 잘 일하면 막 그게 하나님 뜻이고 굉장히 중요한 그게 아니라니까. 내 육 속에 있는 영혼이 잘 되도록 영혼이 하나님이 강건하게 만들도록 그렇게 영혼을 돕는 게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니까.
아멘.
하나님 일을 돕는 거라니까. 왜? 영혼이 일을 하니까.
아멘.
영혼이 권능의 규니까.
아멘.
영혼에서 모든 능력이 나오니까. 네?
아멘.
영혼이 잘 되도록 도와야 돼. 잘 기억하세요.
네.
영혼이 잘 되도록 도와야 능력이 나오는구나.
네.
이게 핵심이야.
지금 이제 앞에 영혼 살리는 것을 이야기하자면 여기는 좀 계속적으로 시리즈로 이제 영혼에서 능력이 나온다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왕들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그래서 왕들을 쳐서 깨뜨린다. 그래서 왕. 여기에 왕이란 뭐냐? 그걸 이제 알아야 되겠지요. 여기에 왕은 이 세상 왕들을 그렇게 말해요. 세상 왕들. 음? 세상 왕들. 세상 왕. 그리고 물론 영혼이 산 사람들도 하나님 다스리지만 이 세상 왕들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이 세상 왕들을 다스리는데 어떻게 다스리냐? 영혼 산 사람이 능력이 영혼이 강건할 때에 그 영혼이 기도하고 그 영혼을 통해서 일을 해서 이 세상 사람의 왕들을 뭐요? 심판한다는 말이에요. 내가 미 평민이, 내가 목사가 그 왕을 이렇게 못하잖아. 죽일 수도 없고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없다니까. 못한다니까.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게 뭐냐? 그 사람의 영혼이 강건하게 하면 영혼은 바로 하나님 여호와의 영이라. 그리고 세상 왕은 아무것도 아니니라. 이거는 여호와의 영이 와 있으면 사단 마귀도 어쩔 수 없어. 천사장도 어떻게 할 수 없어. 천사장도 여호와의 영이 시키는 대로 가야 돼. 응? 시키는 대로 가야 돼. 영혼 산 사람이 굉장한 특권을 갖고 있어. 그래서 오직 우리는요, 우리가 나라가 어려울수록, 응? 우리가 악한 영을, 악한 군주를 만날수록, 악한 정치인을 만날수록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영혼이 아주 막 강건하도록 자꾸 해야 돼. 영혼을 강건한 자가 나와야 돼. 영혼 강건한 자가 이제 그 사람들을 해치도록 하나님께서 정리해 주도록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영혼으로, 즉 신령과 진정으로 성령의 도움을 받아, 이 말이에요. 기도해야 된다. 내 뜻으로 기도해봐야 안 된다. 성령의 도움을 받아 내 영혼으로 기도해야 된다. 영혼으로. 거기 적혀 다른데 영혼이 산 육체가 영혼을 위해 즐겁게 헌신할 때에 이루신다. 움직이신다는 뜻이다. 즉 영혼이 강건할 때에 여호와께서 일어나신다. 그렇죠. 하나님이 평소에는 안 일어나다가 영혼이 강건하면 우리를 붙잡고 일하려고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안 강건한 사람이 없으면 맨날 우리는 그 군주에게 당해야 되는 거야. 모세처럼 코로나 시대처럼 예배 드리지 마 하면 전부 다 예배 안 드려야 되는 거야. 예배 안 드린다니까. 못 드린다니까. 뭐에 눌려가? 그 영에 눌려가. 그 힘에 눌, 권력에 눌려가지고. 응?
그러니까 영혼이 이상한 사람은 있으면 예? 아이고 이놈이야, 이 더러운 놈이 예배를 못 드리게 하네. 어, 이놈이 어디 있, 감히 여호와의 영을 이렇게 보세요. 원리 이렇다. 여호와의 영이 없으면 어떻게 돼? 그럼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만 되는 거야. 섬기는 사람만 되는 거지. 하나님 섬기는 사람만 되잖아. 그 사람이 나를 괴롭히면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만 괴롭히는 거야. 그런데 여 안에 여호와의 영이 있으면 어떻게 돼? 예? 이제 생각이 완전 달라지는 거야. 여호와의 영이 이, 여기 안에 있으면 그 사람이 예배 드리지 마 그러면 누굴 예배 드리지 마라 말고, 예? 여호와의 영 보고 이래라 저래라 그러는 거라. 큰일 나는 거라. 이 사람은 모르고 하는 말이라. 여호와의 영이 안 계실 때는 지 맘대로 해도 돼도 한 지가 사람 상대하는 거지만 여호와의 영이 계신 사람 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면 여호와 보고 이래라 저래라. 이제 경상도 말로 죽으려고 환장한 거지 이게.